안녕하세요. 이혼하거나 고쳐 살거나 주쌤입니다. 어떤 분들은 소송만 했으면 소원이 없겠다. 그 연놈에게 소장 받게 하는 게 내 소원이다 생각하면서 증거 잡고 소송하는데 돈과 시간과 노력을 많이 투여하는 분들이 있으시고요. 어떤 분들은 별다른 노력 없이 증거를 다 갖게 되었어도 소송하면 큰일 나는 줄 알고, 소송하면 부부관계 회복이 안 될 것 같다, 밑바닥 다 보게 될 것 같다, 배우자가 나에게 정 떨어져 할 것 같다 라고 하면서 소송까지는 하고 싶지 않아요 라고 생각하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개개인마다 이 상간자 소송이 갖는 의미가 다 다른데요. 보편적으로 상간자에게 타격을 주고 응징하고 복수하고 정의를 구현하는 그런 목적으로도 하시고, 상간자에게 금전적인 타격을 입히고 내가 위자료를 받아서 나 스스로를 좀 위로하고 싶다라는 마음도 있을 거고요. 그런데 우리가 소송을 하는 가장 큰 목적은 상간자와 배우자를 떨어뜨리고 싶다. 그 둘 사이에 금이 가게 하고 타격을 입혀서 그 둘을 갈라놓고 싶다. 이게 상간자 소송을 하는 가장 큰 목적일 것 같습니다. 그런데 소송을 하면요, 소송해서 상간자가 소장을 받고 나면은 되게 당황하는 분들이 많아요. 내가 이렇게 하면 상간자도 싹싹 빌고 내 배우자도 싹 엎드리고 나한테 싹싹 빌 줄 알았는데 의외로 남편과 상간녀, 내 아내와 상간남이 이 소송 문제로 인해서 더 붙은 것처럼 보일 수도 있어요. 얘네가 소장을 받고 나서 몰래몰래 연락하면서 서로 위로해주고 또 그 고민 상담을 하고 손 붙잡고 변호사 상담을 다니면서 더 붙은 것 같다. 나 소송하지 말 걸 그랬다. 이렇게 생각하는 분들도 있으세요. 그런데 제가 경험상 상담을 이제 오랫동안 하다 보니까요. 상간자 소송하면 일시적으로 더 붙는 것처럼 보일 수는 있겠지만 이게 판결이 난 후에, 판결 날 때쯤에 보면은 한 7, 80%는 판결쯤에는 헤어져 있고요. 그 나머지 20, 30%도 판결 난 다음에는 둘 사이가 흐지부지해지지 막 더 붙거나 계속해서 관계를 이어나가는 경우는 생각보다 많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간자를 떼내려면 소송과 박살이 필수다라고 제가 누누이 말씀을 드리죠. 그런데 제가 지금까지 얘기한 것처럼 소송하면 큰일 날 것처럼 생각하는 분들, 멘탈 약한 분들, 소송하면 내가 밑바닥 보게 되면 오히려 못 살 것 같은데, 소송하면 내 배우자가 나한테 정 떨어질 것 같은데, 우리 지역사회가 너무 좁은데 이 좁은 지역에서 바람이 났으니 이거 괜히 소송했다가 여기저기 소문나가지고 내가 오히려 얼굴을 못 들고 다니게 될 것 같은데, 이런 여러 걱정 때문에 소송을 미루고 안 하기까지 하는 분들이 계신데요. 물론 소송을 했을 때 드러나는 것들이 있어요. 그 드러나는 것들이 두려울 수도 있어요. 그리고 앞으로 어떤 일이 벌어질지 모른다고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우려하는 일들은 벌어지지 않습니다. 그리고 소송을 해서 드러나는 것들이 당장은 내가 충격을 받고 트라우마가 생기고 몰라도 될 건데 알게 되고 하는 면이 있기는 하지만, 이거를 알아서 후회가 되고 알아서 손해보는 경우는 없다는 거예요. 오히려 내가 몰랐던 사실을 알게 되고 현실을 직시하고 직면하면서 오히려 힘이 생기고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되겠구나, 앞으로 내가 부부관계를 이렇게 만들어가야 되겠구나라는 게 오히려 훤히 눈에 보이게 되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상간자 소송을 하면 드러나는 진실 어떤 게 있는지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 불륜의 깊이입니다. 상간자 소송을 하면 불륜의 깊이, 걔네들이 얼마나 찐득찐득한 사이였는지, 어떤 사이였는지가 드러나게 돼요. 제가 상담하다가 이제 얘기를 많이 들어보면요, 남자분이건 여자분이건 내가 생각하고 싶은 대로 생각하고 믿는 경향들이 있어요. 안 그런 것처럼 보여도, 그러니까 내 앞에서는 와가지고 아, 이 새끼가 저 새끼가 이 미친놈이 막 이렇게 막 욕을 하면서 이야기를 하면서도요, 속으로는 아, 그렇게까진 안 했을 거야, 아유, 내 배우자가 그런 사람은 아니야 라고 자기 스스로 믿고 싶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지금까지 믿고 배우자를 믿고 결혼 생활을 해왔기 때문에 내가 이 어마어마한 진실을 받아들이거나 내가 괜히 넘겨짚어서 생각을 하면 우리 부부관계에 금이 생길 수도 있어. 아이, 그렇게는 아닐 거야. 내가 알던 사람이 요런데 설마 그렇게까지 했겠어? 라고 자기도 무의식적으로 그렇게 믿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이런 말들을 많이 하십니다. 아, 저희 남편은 발기부전이라서 저랑 섹스리스 된 지도 오래됐는데 상간녀랑 섹스 못했을 거예요. 저희 남편은 섹스가 안 되는 사람이에요. 아, 우리 와이프가 모텔 간 것까지는 인정을 했는데 모텔 가서 성관계는 절대 안 했다고 너무너무 억울해하면서 방방 뛰면서 눈물 뚝뚝 흘리면서 성관계 안 한 거 믿어달라고 막 난리를 친다. 저렇게까지 난리치고 눈물까지 흘리는 거 보면 섹스는 안 한 건 확실하다. 모텔만 간 거다. 우리 남편이 짠돌이여가지고 나한테도 생활비 200만 원밖에 안 주는데 이 남자 돈 쓰는 거 진짜 진짜 무서워하는 사람이에요. 집에 갈 때도 고기 한 근 안 끊어가는 사람이에요. 그런데 상간이한테 돈을 그렇게 썼겠어요? 내 생각에 상간이한테 돈 많이 안 썼어요. 아, 우리 배우자가 나랑 처녀 때 연애할 때도 관계하기까지가 1년이 넘게 걸렸는데 혼전 순결주의자였는데 이 여자가 외간 남자랑 만난 지 2달 만에 섹스까지 했을까요? 아유, 저희 와이프 그렇게 되바라지고 발랑 까진 여자 아니에요. 우리 와이프 되게 보수적인 사람이에요. 막 이래요. 이렇게 불륜이라는 본질, 이 사람이 바람으로 인해서 완전 180도 바뀌어버렸다라는 것을 아직 받아들일 준비가 안 되어 있으니까 지금까지 내가 알던 그 사람의 모습 그대로 자기도 기억하고 싶고 믿고 싶은 거야. 그런데 이렇게 이미 바람이 났고 딴 사람이랑 모텔까지 드나들고 딴 사람이랑 데이트하고 내가 아닌 다른 이성과 시간을 보냈는데 이 사람이 지금까지 내가 알던 그 사람이라고 착각하고 받아들이면요, 결국에 그 환상 와장창 깨지고요. 또 그렇게 믿고 싶어하는 본인들도 알고 있어. 이것 이상의 무언가가 있다는 거를 본능적으로 알기 때문에 자기가 아무리 자기 셀프 세뇌로 아, 성관계는 안 했을 거야, 돈은 안 썼을 거야, 아, 잠자리 안 했다고 하니까 내가 믿어줘야지 라고 생각은 해도 뒤에서는 오만 가지 상상을 다 하면서 자기 스스로를 괴롭히고 또 그게 입 밖으로 툭툭 나옵니다. 안 잤다고 하니까 믿어줘야지 했다가 그 다음날에 또 밤만 되면 미칠 것 같아. 솔직히 얘기해. 잤지? 모텔에 갔는데 안 잤다는 게 말이 돼? 얘기해. 솔직히 얘기하면 내가 봐줄게 하면서 사람을 새벽 4시, 5시까지 한 달 내내 괴롭히고 막 이런 식으로 이어지게 돼요. 나 스스로도 이 생각이 어디로 튀는지를 제어가 안 되고 입 밖으로 자꾸 이거를 꺼내게 되는 겁니다. 내가 차라리 그렇게 믿고 싶다고 해서 그렇게 믿고 더 이상 캐내지 않고 배우자 딱 믿어주고 할 수 있으면 얼마나 좋겠어요. 그런데 현실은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아닌데 아닌데 하는 게 있기 때문에 나는 이 사람 자꾸 추궁해. 이 사람도 처음에는 미안한 기색을 보이다가 내가 자꾸 추궁하고 못살게 굴면요, 나중에는 오히려 지가 큰소리 빽빽 칩니다. 언제까지 이럴 거냐고, 왜 사람을 못 믿냐고, 나를 의심하는 너 때문이라고, 왜 사람을 못 믿어주냐고, 그럴 거면 이혼하자고 지 입에서 이혼 소리 먼저 나와. 그래서 제가 늘 얘기하는 게 배우자가 바람을 펴서 이혼하는 가정은 없어요. 바람을 펴서 이혼하는 게 아니라 추궁하고 갈구고 닥달하고 막 감시하고 막 드자비를 하니까 그 드자비를 못 견뎌서 외도 배우자가 팽 하고 떨어져 나가는 거다. 그래서 드자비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 제가 맨날 강조를 하잖아요. 이렇게 진실을 마주하는 것을 두려워해서는 안 되고 진실을 배우자 입에서 나오기를 기대를 하시면 안 돼요. 야, 너 자치 자치 한다고 해서 잤어라고 할 수 있는 여자가 어디 있겠어요. 그렇게 인정을 할 것 같았으면 처음부터 인정을 했겠지. 그러니까 드자비의 효과가 완전 없는 거예요. 오히려 역효과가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 진실은 어떻게 아냐? 오직 증거로 알 수가 있는데 이미 우리가 외도한 거를 안다는 걸 밝혔기 때문에 더 이상의 증거를 잡기는 어려운 경우가 많죠. 이럴 때 이제 상간자 소송을 통해서 이 둘 사이의 진실이 무엇인지, 진짜 잤는지 안 잤는지 어쨌는지가 드러나는 경우가 있어요. 제가 이제 예전에 상담을 오랫동안 했던 분인데요. 그분도 이미 외도가 다 불륜이 끝난 다음에 정리된 다음에 발견을 했어. 그러니까 내가 보는 그 증거는 굉장히 한정적이야. 남자들은 집에 오면 와이프한테 걸릴까봐 그때그때 메시지를 다 지우고 하기 때문에 핸드폰을 복구를 해도 잘 안 나오고요. 이미 이 남자도 그거에 대해서 많이 잊어버렸어. 그래서 그 진실을 자기 스스로도 잘 기억이 안 나. 별로 그렇게 기억하고 싶어 하지도 않아요. 그런데 이미 이 아내분은 뒤늦게 알았으니까 나는 이제 현재 진행형인데 지들은 이제 불륜이 과거라고 자꾸 봐달라는 소리만 하는 거야. 그러니까 이 아내분이 더 답답하고 뭔가 갈증이 해소가 안 되고 이 배우자가 아직도 나를 기만하고 있는 것 같아서 너무너무 고통스러워하는 분이었어요. 그래서 일단 가지고 있는 증거로 소송을 시작을 했어. 근데 이분도 소송을 시작할 때 저한테 그런 말씀 많이 하셨거든요. 이미 끝났는데 내가 괜히 그거 뒤집어 까가지고 안 받아도 될 상처받고 못 볼 걸 봐가지고 오히려 남편이랑 회복하는데 이게 악영향이 있을까 봐 걱정이 된다. 이런 말씀을 하셨는데 제가 이렇게 설득을 했거든요. 이게 아내분이 지금 100% 모르기 때문에 오히려 머릿속이 복잡하고 미치겠는 거다.
사실대로 다 이제 어느 정도 까발려져가지고 내가 이 진실을 마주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해지고, 아, 역시 이 새끼 나한테 거짓말한 거였네. 역시 얘네들이 이런 사이였구나 라는 거를 알게 되면 오히려 마음이 편하고, 알아야지 용서도 할 수 있고 그거를 과거로 보낼 수 있는 거지. 내가 뭘 모르는 상태에서 계속해서 찜찜한 상태로 있으면요, 5년이 지나고 10년이 지나도 그거는 계속해서 현재 진행형이고 나 스스로가 너무너무 괴로워요. 그래서 시간이 더 지나기 전에 그냥 빨리 상간자 소송을 하시라고 해서 이제 진짜 했어. 했더니 진짜 아니나 다를까 저 상대방 여자가 그 아내분이 쓴 소장, 그러니까 남편의 말에 의거해서 소장을 쓴 거죠. 상간녀가 먼저 접근을 했고, 상간녀가 먼저 손을 잡고 잠자리로 유도를 했고, 헤어지려고 했는데 뭐 상간녀랑 다시 만났고, 이거를 이제 소장을 작성했더니 상간녀가 그거에 발끈해가지고 지가 억울하다고 답변서에다가 남편이 가지고 있지도 않은 증거를 2년이 다 낸 거예요. 자기한테 불리한지 유리한지 알지도 못해. 이 여자는 그냥 자기가 억울하다고 자기가 당했다는 피해의식에 사로잡혀가지고 이 남자가 자기한테 사랑한다고 한 거, 이 남자가 자기한테 자기 이혼하면 너랑 결혼할 수 있냐, 이 여자가 헤어지자고 했을 때 이 남자가 그 여자를 붙잡은 거, 이 여자가 오라고 하면 밤에 자다가도 뛰쳐나가서 그 여자 집으로 간 거, 이런 막 아내분이 사실 모르고 싶었을 수도 있어. 그런데 그런 증거를 이 여자가 다 내니까요. 그거를 보고 아내분이 막 충격받고 이런 게 아니라요. 오히려 속이 뻥 뚫리더라는 거예요. 왜냐면 역시 내가 상상하던 그게 맞았네. 나는 분명히 여러 정황상 이럴 거라고 생각하고 맨날 남편을 추궁했는데 남편은 기억 안 난다, 아니다, 왜 그렇게 생각하냐, 그렇게 생각하는 네가 이상하다라고 하면서 가스라이팅을 오지게 했는데 이 여자가 내민 증거를 보니까 역시 내 생각이 맞았던 거야. 이 새끼는 개새끼가 맞았고 그냥 바람 피운 그 한국 남자의 전형적인 행동을 하고 있었던 거야. 그래서 오히려 그거를 아니까 더 이상 남편 드잡이 안 해도 되는 거죠. 내가 봤으니까 너 원래 그랬나 보다. 오히려 받아들일 수가 있고 남편이 하찮아 보이고 앞으로 내가 결혼 생활 이 남자랑 이혼을 안 하면 이렇게 살아야겠다는 게 눈에 보이더라는 거죠. 그래서 제가 소송하면 제가 못 볼 걸 볼까 봐요 라고 사는 분들한테 아니요, 소송에서 오히려 증거를 더 얻게 되고 진실을 알게 되는 게 더 좋은 거예요. 그거를 직면하고 직시를 해야지 우리가 이거를 과거로 던져놓고 내 배우자를 포기를 하든지 용서를 하든지 아주 한번 대놓고 두들겨 패고 넘어가든지 뭔가 미래로 한 발짝을 나아갈 수가 있지, 계속해서 내 상상회로를 돌리면서 과거에 머물러 있지 마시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드립니다. 그리고 상간자 소송을 통해 알 수 있는 것 두 번째는요, 배우자의 본심입니다. 만약에 진짜 지네둘이 헤어졌어, 차단했어, 서로 연락할 루트가 없어. 그러면요, 내가 배우자에게 나 상간자 소송 할 거다 했다 얘기 안 하고 그냥 소장을 조용히 보냈을 때 그 상대방이 받고 나서 내 배우자에게 연락할 방법이 없으면요, 소송한 것도 내 배우자가 모르고 있어야 정상이잖아요. 그러니까 말로만 헤어졌다고 하는지 진짜로 얘네가 연락을 안 하는지를 소장을 날려보면, 상간자가 소장을 받고 나서 얘네가 진짜 연락을 하는지 안 하는지, 그리고 이 사람이 만약에 알더라도 나한테 지랄을 떠는지 그냥 모르는 척을 하는지 알 수가 있다는 거죠. 말로는 진짜 미안하다, 내가 너 시키는 대로 다 할게, 나는 가정이 최고야 라고 얘기하고서는 내가 몰래 상간자에게 소장을 보냈더니 나한테 와서 지랄지랄을 하면서 내가 용서해달랬으면 용서해야지 왜 일을 크게 벌려 라고 하면서 오히려 바람 피운 자기 탓을 하기보다는 일을 벌렸다, 왜 일을 크게 만드냐면서 소송한 피해 배우자 탓을 하는 미친놈들이 있어요. 이렇게 배우자가 겉으로 내뱉는 말, 표정으로 하는 거짓 눈물과 반성, 이런 거를 믿을 게 아니라 내가 상간자를 쳤을 때 이 배우자가 어떻게 나오는지가 진짜 반응이고 진짜 그게 그 사람의 본심이라는 거죠. 진짜 가정을 생각하고 피해 배우자의 마음을 생각하면요, 상간자 소송 한 거를 알아도 그래, 당신이 그렇게 해서라도 마음이 풀리면 그렇게 해. 잘했네. 아, 난 모르는 일이야. 당신이 알아서 해. 라고 하고 상간자 소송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궁금해하거나 그 여자, 그 남자에게 미안하다는 생각도 안 해요. 그냥 자기만 살았으면 좋겠다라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데 만약에 소장을 날렸는데 지랄하면서 취하하라고 한다, 왜 소송했냐고 난리를 친다, 소송 끝까지 갈 거면은 너랑 나랑도 이혼이야, 이딴 식으로 나오면 아, 이 사람이 지금 가정보다는 상간자를 보호하는 거 보니까 아직도 상간자랑 연결이 돼 있구나, 나보다 상간자가 더 중요한 인간이구나 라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제가 늘 상간자 소송을 한다고 배우자랑 상의 좀 하지 마셔라. 이거는 상간자와 배우자가 가해자고 내가 피해자인 거고 상간자와 내가 해결할 문제인데 왜 배우자에게 소송을 할까 말까를 고민을 얘기하고 상의를 하냐 하는 거예요. 배우자는요, 상간자 소송의 등장인물일 뿐이지 이 상간자 소송에 하등의 관계가 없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은 그냥 등장인물일 뿐이니까 내가 소송을 하든 말든 사실 배우자가 입댈 문제가 전혀 아니에요. 그러니까 오히려 배우자 모르게 진행을 해야 이 사람의 진짜 심리를 알 수가 있는 거지, 상간자 소송한다고 얘기했을 때 그래 해라 라고 하는 사람 별로 없고 괜히 거기서 발목 잡혀가지고 배우자 눈치 보면서 소송도 못하고 나중에 보면요, 결국 걔네들 한 번도 헤어진 적 없어. 내가 소송하고 박살내고 난리를 쳤어야지 걔네가 헤어지는 건데 내가 배우자 말만 믿고 배우자에게 가스라이팅 당해서 아무것도 안 했더니 걔네들 헤어진 적도 없더라고요. 이제라도 소송하려고요 라고 뒤늦게 소송하고 그때 가서 마음고생 두 배로 하는 분들이 있으시다니까요. 그래서 소송은 증거 잡자마자 배우자 모르게 그냥 날려버려야지 그게 진행이 되는 거지, 이럴까 저럴까 고민하고 증거 잡고 나서 배우자 먼저 추궁을 했다가 어쨌다가 하면요, 될 일도 안 됩니다. 걔네 못 끊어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상간자 소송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건요, 내 인생의 방향입니다. 이 상간자 소송이라는 거 이기고 지고가 문제가 아니죠. 증거만 확실하면 무조건 승소하는 거기 때문에 이기고 지고는 사실 그렇게 문제가 안 돼요. 그런데 이 소송을 통해서 드러난 진실들 있잖아요.
내가 몰랐던 걸 알게 되고 이 사람의 진심을 알게 되고, 그리고 상간자 소송을 하는 6개월 동안에 나도 좀 마음 정리가 되면서 내가 진짜 바라는 게 뭔지, 내가 두려운 게 뭔지 이런 걸 좀 성찰을 하면서 알게 되고, 또 상간자와 배우자가 떨어져 나갔는지 안 떨어졌는지 뭐 이런 것도 어느 정도는 좀 윤곽이 나올 거예요. 그 윤곽이 나오고 나면요, 이제야 내가 이 상황에 대해서 객관적으로 볼 수가 있고 배우자에 대해서도 판단을 할 수가 있어요. 그 상간자 소송 끝나는 6개월 전에는 이 사람도 미친 사람이고요, 나도 제정신 아닌 미친 사람이야. 그러니까 맨날 치고받고 뭐하고 해봤자 결론이 안 나요. 그런데 소송에 집중하면서 한 6개월 있다가 판결이 날 때쯤 되잖아요. 그때서는 아, 내가 이 사람이랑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겠구나, 또는 아, 진짜 이혼을 해야 되겠구나, 아니면 아, 이 사람이랑 살기는 살되 내가 마음을 이 정도로만 줘야 되겠구나, 이 사람의 본질이 이런 거구나, 내가 지금까지 살았던 것처럼 똑같이 살면 또 당할 수 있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게 되면서 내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겠다라는 게 눈에 보인다는 거예요. 상간자 소송 판결과 더불어서 이 문제는 과거로 보내고 앞으로 내 인생을 위해서 타박타박 걸어가는 그런 마음가짐이 어느 정도 정비가 되는 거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내가 어떻게 살아야 될지 그 터닝 포인트로서 상간자 소송 판결이 되는 겁니다. 나한테 이런 일이 벌어졌는데 이런 일이 나한테 왜 벌어졌을까? 이 일을 통해서 하늘이 나한테 가르쳐주고 싶은 게 무엇이었을까? 나는 이 일을 통해서 어떤 걸 배웠고 어떤 교훈을 얻어서 앞으로 어떻게 살아갈까? 이게 사실은 상간자 소송 위자료보다 더 값진 거고 더 큰 배움이 되는 것 같아요. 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상간자와 배우자 떼내기 위해서 상간자 소송도 해야 되고 박살도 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 들어오시면 상간자 소송 하시는 분들, 판결 나신 분들 여러 사례가 있으니까요. 이거나고거나 카페에서 만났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안녕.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